네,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오늘의 정책을 고민하는 시간입니다. 김기식의 정책 이야기 식스센스 김기식 더미래연구소 정책위원장 오늘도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지금 코로나 사태로 어, 학교 개학이 사월로 연기가 됐습니다.
사월 육일로 예, 연기됐죠. 예.
한 달이 넘게 연기가 된 거죠. 이게 사상 초유의 일이래요.
네, 네, 네.
그죠?
그렇죠.
네.
예.
근데 이걸 계기로 해서 기왕 이렇게 된 거 획기적으로 뭔가를 좀 바꾸자 이렇게 지금 김기식 위원장께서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그렇고 더미래연구소에서도 제안을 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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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내용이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와 이거 이거 어떻게 생각해야 되지? 이게 좀 새롭습니다. 좀 설명이 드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뭐냐면은 신학기를 구월로 하자.
네, 네, 네.
이게 어떤 취지인지 먼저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아니 일단 뭐 지금 당장 우리가 지금 삼월 달에 우리가 보통 신학기가 시작되니까 학년이 시작되는데 그거를 그 구월 달에 시작하는 것도 검토해 보자라고 하는 건데 지금 당장 그렇게 결정하자는 게 아니고요.
그렇죠. 예. 네.
지금 이제 사월 육일 날 그 개학이 되면 좋겠습니다만 지금 코로나 사태가 진정 국면에 들어가긴 하고 있지만 그래도 지금 하루에 백 명 가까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상황이 계속 지속돼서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고 그에 따라서 사월 육일이 아니라 아예 개학이 오월 달로 넘어가야 되는 상황까지가 온다면 그렇게 만약 두 달을 개학이 늦춰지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네. 음.
왜냐하면 법정 수업 일수라는 게 있는데요. 그러니까 백구십 일 이상 수업 일수에 대해 그 수업 일수도 법 제도를 고쳐서 줄여야 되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이제 방학도 여름방학, 겨울방학 다 줄여야 되고 대학 입시도 조정해야 되고 이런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 이게 오월 달 가서도 그러면 그럼 개학할 수 있느냐 이런 상황들이 돼서 계속 개학이 늦어질 경우는 이런 상황이 될 경우를 대비해서 그동안 이제 사실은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그 삼월 학기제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과거 역대 정권 뭐 그 김영삼 정부 때도 그랬고 노무현 정부 때도 그랬고 박근혜 정부 때도 구월 학기제로 변경하자라는 게 다 검토가 돼 왔고 그거에 대해서는 보수 진보 상관없이 다 주장을 해왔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참에 한번 구월 학기 신학기제로 변경하는 것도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좀 검토해 보자 이런 취지인 거죠.
음. 물론 이제 뭐 코로나십구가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될지 예측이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지금 상황에서 말씀하신 대로 뭐 구월로 가자 뭐 이런 얘기는 아닌 것 같고 구월이 어떤 게 이득이고 어, 어떤 과정을 밟아야 되는지 한번 살펴나 보자.
음. 음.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아니 오월 달까지 개학이 계속 연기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어차피 그거에 따라서 학사 일정이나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뜯어 고쳐야 되고 엄청난 혼란과 문제가 생겨날 텐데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된다면 아예 이참에 <clears throat> 국제적 기준에 맞게 그냥 구월 신학기제로 변경하는 것도 하나의 대비책으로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거죠.
네. 음, 더 확산되면, 네. 네. 음. 근데 아마 구월 신학기제는 좀 일반 분들은 저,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좀 낯설 거예요.
그런데 그게 꼭 그렇지 않습니다. 거꾸로 지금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이 그 봄에 신학기 시작하는 나라가 우리나라, 일본이 사월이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계절이 반대인 호주만 지금 그렇게 하고 있고요. 나머지 오이시디 국가 모두가 다 구월 신학기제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게 이제 우리 일제시대의 잔재거든요. 우리가 이제 일제시대부터 일본을 따라해서 사월 달에 개학을 하다가 육십일 년도에 이제 군사 쿠데타가 나고 나서 오일육 군사 쿠데타가 나고 나서 삼월 신학기제로 이제 바뀌고 나서 지금 육십 년째 그대로 이어져 오고 있는 건데요.
네. 음.
사실 그 배경 중에 하나는 조금 나이 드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우리 학교 다닐 때 옛날 어렸을 때 보면 이 저 겨울에는 이 석탄이나 연탄난로를 떼서 이제 난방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가 쪽이나 복도 쪽에 있는 학생들은 다 추워가지고 고생을 했거든요.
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우리나라 경제 수준으로는 이 겨울에 난방비도 많이 들고 그런 난로 떼봐야 너무 춥고 이러니까 우리 경제적 수준에서는 긴 겨울방학을 가져갔던 게 국민적으로 동의가 됐던 거죠.
아. 예.
그런데 뭐 요즘 세상이야 뭐 학교에도 다 냉난방 시설이 다 되어 있는 이런 마당에 그런 기후적인 조건 때문에 이거를 이제 삼월 신학기제에서 긴 겨울방학을 가져가는 이런 걸 할 이유가 없고 글로벌 스탠다드에도 맞지 않다라는 얘기가 계속 제기돼 온 거죠.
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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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이게 이 얘기 나올 때마다 어, 반론이 어떤 반론 나오냐면 아시겠지만은 유학생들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냐 <laughs> 이런 반론들도 꽤 있어요. 예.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이제 교육적으로는 다 그 얘기를 하는데요. 이제 한 학년이 진행될 때 <clears throat> 보통 그 한 학년 안에서의 중간 방학은 짧은 게 좋고, 그다음에 학년이 바뀔 때, 예를 들면 일 학년에서 이 학년으로, 이 학년에서 삼 학년으로 바뀔 때는 방학이 긴 게 좋습니다.
음.
그러니까 보통 구월 신학기제를 하는 나라들이 대부분 다 겨울방학, 중간에 있는 겨울방학은 일 주 내지 이 주 정도로 일종의 타임 브레이크 식으로 해서 약간의 휴식기를 <clears throat> 주고요.
네. 아, 짧게. 아, 예.
그리고 나서 학년이 그 오월 말에 끝나면 유월, 칠월, 팔월 석 달 동안을 긴 여름방학을 주는 형태로 이제 운영을 하는데, 우리는 방학이 여름방학 한 달, 그리고 이제 학년이 바뀌는 겨울방학 한 달 반 했다가 다시 개학했다가 그 다음에 봄방학을 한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 하거든요.
음. 겨울방학. 예. 음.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교사들이 봄방학이 들어가는 그 일주일 열흘 사이에
네네.
다.
예를 들면 국공립이 대부분이 많으니까 초중등 고등학교에는 학교도 바뀌고요.
네네.
그다음에 학년, 새로운 학년이 바뀌어져서 자기가 일 학년 가르치다가 삼 학년 가르치기도 하고 중학교 이 학년 가르치다가 일 학년 가르치기도 하는데 그런 소위 학교나 학년 전환에 대한 준비를 학생도 교사도 불과 일주일 열흘 만에 해야 되는 문제가 있는 거죠. 이게 이제 교육 현장에서 늘 지적돼 왔던 문제인 거죠.
음.
또 하나는 이렇게 이제 우리 같은 삼월 신학기제로 방학이 쪼개져 있다 보니까 여름방학 한 달, 겨울방학 한 달 반, 봄방학 열흘 이렇게 쪼개져 있다 보니까 방학은 그냥 말 그대로 방학일 뿐이지 이걸 교육적으로 활용을 못 합니다.
음.
그런데 이제 구월 신학기제를 하고 있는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이제 그 긴 여름방학을 가지니까 그 기간 동안에 다양한 인턴 활동이라든가 체험 활동을 통해서 그 방학 자체를 교육적으로 활용하는 부분이 넓어지게 되고요.
아하. 예.
또 하나는 그 학년을 진학해서 좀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고 새로운 학년 진학했다는 준비를 할 수 있는 기간을 충분히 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교육학적으로는 이런 학년이 바뀔 때 긴 방학을 주어서 그 기간을 다양하게 활용하거나 보충학습을 하거나 진학 준비를 하게 하는 것이 다 좋다라고 하는 이게 이제 가장 주된 이유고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대부분의 나라들이 다 구월 신학기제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음. 음.
이제 유학생 문제가 나오는 거는 글로벌 스탠다드 문제죠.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나라도 무슨 영주권자나 시민권자 같이 이제 해외 교포가 아니고 일시적으로 외국 나가 있는 분이 백삼십만 명 정도 되거든요. 뭐 주재원이나 이런 등등의 것.
음. 예.
근데 이분들이 나갔을 때도 혹은 나갔다가 삼 년 뒤에 돌아올 때도 자녀, 자녀들이 같은 학년을 두 번 다니거나 어, 아니면은 한 학년을 건너뛰어야 되는 상황들이 자꾸 벌어지고 있는 거죠.
애매하죠. 예. 예, 맞아요. 어. 음.
또 유학 가는 학생들도 보통 이월 달에 졸업을 하고 했는데 가는 유학 가는 나라에서는 구월 달에 입학을 하니까 반년을 그냥 공, 공으로 시간을 보내게 되는 이런 소위 세계화 시대의 이런 국제적 기준에도 잘 맞지 않는다.
그렇죠. 네. 음.
이런 지적이 나오는 거죠.
사실 학교 다닐 때 생각을 해보면은 여-, 겨울방학 끝나고 새로운 학년이 시작되면 좋을 것 같은데 꼭 뭐 잠깐 수업도 잘 안 하면서 한 이, 삼 주 학교를 다녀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봄방학 열흘 하고, 아, 네, 네.
봄방학을 또 하고 그게 좀 복잡했는데 아, 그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군요. 근데 이 그게 구월 신학기가 좋다는 것들은 만약에 동의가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라면 교육계에서 왜 지금까지 안 됐던 거예요?
네. 이게 많이 검토가 됐습니다.
예.
와이에스 김영삼 정부 때 구십칠 년도에 이걸 검토를 했는데 정권 말기다 보니까 추진을 못했고, 어, 그 노무현 대통령 참여정부 때도 이걸 본격적으로 검토해서 이천십일 년도에 실시할 걸 전제로 해서 안을 만들었는데 이것도 역시 이천칠 년도쯤 가니까 이제 정권 말기가 돼서 이제 흐지부지가 됐고, 박근혜 정부도 이천십사 년 십오 년도에 구월 신학기제 변경을 검토를 했습니다.
아, 그래요? 하하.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
지금 여러 가지 방안이 검토가 됐는데 그중에 하나가 이제 그냥 기존에 다니는 학생들은 그냥 두고 신입생을 육 개월 미리 입학시키거나 뒤에 입학시키는 방식을 한번 검토를 해봤는데 그럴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특정 연도에 삼월에 입학하는 일 학년과 구월에 입학하는 일 학년이 공존하게 되니까 한 해 신입생이 일 점 오 배가 되는 거죠.
네. 아, 그, 예. 하하. 예, 예, 예.
그러면 그것만큼 교실과 교사를 늘려야 되는 등의 문제가 생겨나니까 이게 돈도 십이조 가까이 들고 너무 많이 든다.
아.
그러니까 새로 나온 방법이 뭐였냐면 아예 입학 시기를 두 달씩 땡기는 거나 늦추는 방식으로, 예를 들면 한 해는 삼월 달에 입학하고 한 해는 오월 달에 입학하고 한 해는 칠월 달에 입학하고 한 해는 구월 달에 입학하는 방법도 검토를 했는데 이럴 경우에는 뭐가 문제냐면 그 각각 입학 시기가 다른 애들마다 소위 입학과 졸업의 시기도 다르고 방학도 다르고, 그러니까 한 학교에 그 소위 학년이 시작되고 졸업하는 학생이 다 다른 애들이 한 학교를 다녀야 되는 대혼란이 발생하니까 안 된다.
아. 야. 예, 예, 예.
그런데 그래서 가장 유력하게 검토됐던 방안이 전 학년을 신입생뿐만 아니라 모든 학년을 육 개월을 다 그 단축하거나 연장하는 방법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보자라고 한 건데 전 학년을 다 육 개월 단축할 경우에는 특정 연도에 한 학년을 육 개월만 다녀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오 점 오 년만 다니게 되는 거죠.
또 만약 연기할 경우에는 특정 연도에 한 학년을 일 년 육 개월을 다녀야 되는 거니까 아, 이게 이제 부담들이 생겨나는 거죠.
예. 그건 육 점 오 년을 <laughs> 어렵네. 예.
그런데 이제 지금 상황은 그냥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만약 개학이 계속 늦어져서 오월, 유월까지 간다라고 하면 그냥 상황에 의해서 전학년이 다 그냥 육 개월의 공백이 발생하는 상황이 되니까 이참에 결단하면 그냥 바로 구월 신학기제로 갈 수도 있지 않냐라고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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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이게, 어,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정신이 없는데 뭐 이런 것까지 또 고민을 해야 되냐, 뭐 이런, 어, 여러 가지 좀 뭐랄까, 어, 감, 감정적인 반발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아, 기회가 왔으면 놓칠 필요는 없겠다, 뭐 이런 말씀이시네요.
이제 그러니까 지금 의도적으로 그걸 추진하자는 게 아니고 앞서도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코로나 사태가 진정이 되지 않아서 애들을 위험을 감수하고 학교를 보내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네. 네. 음.
그래서 개학이 계속 늦어지는 상황이 오게 되면 그거를 무슨 온라인 수업이나 이렇게 임시 땜빵 하듯이 하기보다는 아예 몇십 년 동안 우리 사회 교육계 가장 큰 개혁 과제이고 여야 보수 진보를 떠나서 가장 공감대가 높았던 이 구월 신학기제 도입을 물론 국민적 공론화 과정을 통해서 국민적 합의 없이는 이건 뭐 정부가 일방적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그것도 한번 검토해 보자는 거죠.
아. 네. 예. 예. 음. 근데 이거랑 좀 연장선일 수도 있는데 이 초등학교 육 년을 좀 오 년으로 바꾸자는 얘기도 계속 있지 않았어요? 지금까지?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그 구월 신학기제로 지금 이제 바꾸게 되면 우리가 지금 만 육 세 그 입학이 되는데 지금 이제 만약에 이번에 구월 신학기제로 바뀌게 되면 육 점 오 세에 입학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가뜩이나 우리나라가 다른 오이시디 국가에 비하면 대학이나 사회에 입직하는 연령이 높, 많습니다.
음.
늦어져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게 더 늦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저는 이번에 만약 구월 신학기제로 변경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학기제라는 걸 학제 개편하고 연동돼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는 육삼삼사제잖아요.
네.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 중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삼 학년, 대학 사 년인데 저는 이 학기제를 구월 학기제로 변경해서 애들이 입학 시기가 육 점 오 년으로 오 세로 이제 늦어질 경우에는 두 가지를 검토해야 되는데 하나는 육삼삼사제를 오삼삼사제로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초등학교 과정을 오 년으로 줄여서 초중등 고등학교 과정을 십이 년이 아니라 십일 년으로 줄여버리는 게 조치 하나하고요.
네. 음.
또 하나는 영학년, 입학하기 전 영학년을 아예 공교육화해서 유아교육을 공교육화하는 방식으로 가면 사실은 영학년 일 년과 초등 오 년이면 지금 초등 과정을 통해서 교육하는 부분들을 다 커버할 수 있는데 문제는 그동안 이제 학제 개편을 논의하는 게 또 그것도 이십, 삼십 년 계속 논의가 있었는데 여러 의견이, 의견이 있습니다만 모두가 다 공통적으로 지적했던 공감대가 제일 높은 게 초등학교 이전에 애들이 그 인지발달도 빨리 늘어서서 초등학교 육 년 할 필요 없다.
아. 예. 네. 네. 음. 네.
오 년제로 충분하다. 대신에 오히려 어, 조기 교육을 위해서 유아교육 영학년제를 도입하자. 이게 그 많은 전문가들 사이에서 가장 공감대가 높았으니까 구월 신학기제를 도입한 뒤에는 이렇게 어, 초등 오 년제 그리고 영학년제를 도입하는 방식으로 가면 오히려 입학 연령이 육 점 오 세가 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오 점 오 세로 어, 단축되는 이런 이제 어, 효과가 발생하겠죠.
음. 네. 음. 그렇군요. 이, 이 부분은 뭐 어, 어떻게 잘못 오해하면은 약간 무슨 한가한 소리냐 이렇게 여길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지금 사태가 어떻게 흘러갈지 아무도 예측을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 대비책 중에 하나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그렇습니다. 이제 뭐 지금은 예, 예를 들어서 어, 평상시 같으면 이거 사실 엄두를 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예.
어떤 정부도 어, 이런 엄두를 내기가 어려운데 지금 상황은 누차 말씀드립니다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만약 개학을 사월 육일 날 하게 되면 이 논의는 지금 할 필요가 없는 건데요.
예. 예. 네.
혹시나 개학이 점점 늦어져서 오월 달을 넘어가는 상황이 됐을 때 일종의 contingency plan으로 이런 것들도 충분히 검토해놔야 된다.
네. 음흠.
안 그러고 오월 달 이후로까지 개학이 늦춰진 상황에서 임시 처방하듯이 막 학사 일정이나 이런 것들을 흔들어서 뭘 하려고 하면 그것도 그 나름대로 또 부작용이 생길 수밖에 없다.
음흠. 네.
그런 점에서는 그동안 오랜 교육개혁 과제였던 구월 신학기제도 충분히 검토해 볼 수 있고 그것을 위해서는 좀 차분하게 정책적으로 공론할 필요는 있겠다라고 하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기식 더미래연구소 정책위원장이었습니다.
이 시각 교통정보입니다.